안녕하세요. 북한에서 온 은영이입니다. 오늘은 저녁 시간인데요. 오늘 하루 종일 이런 문의만 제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전복을 받으신 분들이 한 번에 다 못 먹었는데 이걸 어떻게 보관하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전복 받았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씻어요. 자, 먼저 씻겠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일단 여기 받으신 다음에 겨울에는 비가 많이 안 와서 전복이 짜요. 근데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여름에는 비가 많이 와서 전복이 그냥 먹기 딱 좋아요. 이거를 씻을 때 짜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씻을 때 이렇게 수돗물에다 일단 먼저 담그세요. 담그면 얘네가 이렇게 말랑말랑하니 이렇게 돼요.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딱딱한 게 아니라 이렇게 다시 나와요. 이렇게. 여기다 일단 수돗물에다 담가서 흐르는 물에 씻는 거예요. 요 빨판, 요 빨판. 자, 여기를 이렇게 하얗게 깨끗하게 씻으는데 그렇게 하얗게 씻지 않으셔도 돼요. 이게 원래 피부가 참전복이 까만 거예요. 빨판만 깨끗이 씻으면 돼요. 요거. 말랑말랑하다. 만지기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시원하네. 만질수록 얘네가 부드럽고 말랑말랑해요. 보통 전복을 이렇게 주문하시고 받으신 다음에 전복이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하는데 말랑말랑한 게 정상입니다. 자, 전복을 이렇게 깨끗이 씻었죠. 아까 물에다 담가서 흐르는 수돗물에다가 깨끗이 씻었어요. 먹고 남았을 때 보관법. 일단 만두 찌는 것처럼 찌겠습니다. 아이고, 내가 오늘 전복 보관법 대박을 시켜야지.
자, 일단 찜기에다가 어렵지 않아요. 그냥 솔로 씻어서 만두 찌듯 찌면 되거든요. 내가 오늘 먹고 남았어요 했을 때 예시. 자, 이렇게 해서 다 익도록 한번 기다려 볼게요. 저는 이렇게 여기 물 끓어서 저는 20분 쪄요. 아까 씻은 전복을 지금 다 쪘어요. 지금 김이 몰몰 나오죠? 한번 같이 볼게요. 어우, 다 익었다. 그러면은 뜨거우니까 장갑 끼고 해야지. 자, 여기 지금 아까 살이 꽉 찼었잖아요. 여기까지. 여기 전복이 익으면 이렇게 쫄아들어요. 그러니까 전복이 왜 찌면 쫄아드나요? 라고 하는데 살은 익으면 수분이 빠져서 쫄아드는 게 당연한 거예요. 자, 꺼내 볼게요. 아, 근데 냄새 너무 좋다. 어우, 폭 쫄아들었어요. 제일 밑에 있어가지고. 아, 먹고 싶다. 아, 너무 먹고 싶다, 이거. 자, 아유, 한 마리 남아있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식은 다음에 분리할게요.
자, 지금 전복 다 쪄가지고 한 소끔 식혔어요. 손으로 충분히 만질만 하거든요. 살이 많이 줄어들었다. 쫄아들어가지고. 자, 이렇게 따면 돼요. 어떻게 하나요? 근데 이땐 쉬워요. 맛있다. 그리고 살과 내장을 분리하는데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여기 보면 요게 이빨이에요. 요게 식도, 요거 살이다. 먹어야지. 내가 먹어야지. 요거 이빨이거든요. 요거만 버리면 돼요. 요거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요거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예, 껍데기하고 살하고 분리한 모습이에요. 쪄놨어요. 받자마자 남은 거를. 그러면은 저는 한 끼에 3개 정도씩 먹거든요. 그러면 3개씩 포장을 하는 거예요. 공기 안 통하게. 내장도. 그래서 냉동시켜 놨다가 꺼냈다라는 거예요. 꺼냈다라고 가장했을 때 오늘 전복밥 할 거거든요. 저번에는 제가 생으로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먹고 남은 전복을 보관하는 거, 보관했다가 먹는 방법. 야, 손질하고 자르니까 더 잘 잘라지네. 부드럽고. 와, 세상에. 탱글탱글 할 수가 있. 와, 진짜 이게 젤리 같아. 젤리 같아요, 이게. 나는 젤리 안 먹어. 솔직하게. 와. 다섯, 여섯 개. 요거는 버터구이. 내장 조금 넣을게요. 이렇게. 저는 요거 지금 한 5인분 정도 밥을 하거든요.
이걸 자른 다음에 전복 밥을 할 거잖아요. 그 전에 저희는 저희가 만든 특제 소스, 전복장 소스거든요. 요거를 넣어서 숙성시키겠습니다. 5분만. 특제 소스에다가 5분간 숙성시킨 전복을 쌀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가지런히. 아, 맛있겠다. 자, 그러고 밥하러 갈게요. 그냥 일반 쿠쿠 밥솥에다 하면 돼요. 이렇게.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고압 취사로 눌러서 30분이면 드실 수 있어요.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이제.
취사나 요리 중에는 뚜껑을 열지 마세요.
지퍼백이 있으면 더 좋아요. 근데 오늘은 지퍼백이 떨어졌어요. 이제 드시다 남은 전복을 저희는 한 끼에 5마리씩 넣거든요. 근데 한 번에 넣어야 되겠다. 이거 다 먹을 거니까. 원래 내장과 살하고 분리해서 넣어도 돼요. 그러니까 내장은 죽 써서 드실 때 드시고 살은 버터구이 할 때 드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공기 없게 꽁꽁 싸서 공기 안 통하게 싸서 자, 냉동실에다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아, 우리 집에 너무 많은데 안 보여. 저번에 먹고 남은 전복을 냉동시켰던 거 해동한 거예요. 해동했다 생각하고 한번 버터구이 한번 해볼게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자, 버터구이 할 때 회 드실 때처럼 똑같이 칼집을 내면 돼요. 이렇게. 한번 요렇게도 해보고 난 반대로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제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칼집을 내야 더 부드럽고 씹기가 좋을 것 같아요. 원래대로 한번 해보자.
이거를 세 마리 세 마리 따라 해봐야지. 자, 이따가 익히면서 어떤 게 더 예쁜지 한번 봐야겠어요. 저는 우리 남편한테 사오라고 했는데 이 옥수수 마가린을 한번 해볼 거예요. 좋은 냄새 난다. 오, 다행이다. 안 짜다. 이거 어떤 건 짠 거 있더라고요. 프라이팬이 열 달궈졌을 때 버터 넣고 요거 찐 전복을 익힐 거예요. 익혀낼 거예요. 더 우리 시윤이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이거는. 됐다. 아, 냄새가 엄청. 자, 아까 잘라놓은 전복. 먹다가 남은 전복 냉동시켰던 거 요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마늘 점여서 넣어도 또 맛있어요. 별미예요. 근데 오늘은 마늘이 없어. 냄새가 죽인다. 신세대 맛 나요. 쪘을 때는, 쪄서 금방 먹을 때는 그냥 구수한 맛, 토종 맛. 요렇게 하는, 요 버터구이는 토종 맛, 아니, 아니, 신세대 맛.
버터구이는 앞뒤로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드시면 돼요. 반대 면만 노릇노릇하게 한번 구워볼게요. 이렇게. 아, 자르는 거 보니까 요 빨판 있는데 자르는 게 더 모양새가 예쁘네요. 여기 자른 데가 더 편해. 노릇노릇하게 앞뒤로 익어지면 그냥 드시면 돼요. 와, 그냥 먹고 싶다 지금. 이것도 같이 구운 거예요. 자, 남은 내장도 버터구이 하면 맛있어요. 든든한 한 끼. 우리 시은이가 안 달려오네. 내장도 이렇게 버터에다 구우면 아이들도 잘 먹어요. 이건 다 됐다. 살은 다 됐는데. 자, 이건 조금 기다리면 되고. 자, 그리고 전복밥 소스인데요. 저희는 여기 이 간장이 그냥 간장이 아니라 특제 소스예요. 9가지의 과일과 야채를 국내산만 넣었어요. 넣어서 뺐는데 원래는 저희가 여기다가 봄에는 달래, 그 다음에 지금 쪽파를 넣었는데 쪽파가 없어서 양파하고 양파 잘게 다지고 그 다음에 부추 색깔 좀 나라고 부추 몇 개 좀 뜯어 넣었어요. 전복밥이 다 된 다음에 얘만 비비면 다른 반찬 필요 없습니다. 이 소스가 진짜 기가 막혀요. 전복 간장 소스 먹어봐야지. 맛있어요. 아, 근데 저번에보다 조금 더 매워졌어. 고추가 좀 <laughs> 불이 올라와. 우리 언제 이렇게 단촐하게 먹어봤어? 일한다고 맨날 바다만 뛰어다니고. 여보, 이거 내가 간장 그 전복 간장 소스잖아. 특제 소스잖아. 요거 원래는 쪽파 넣어야 되는데 쪽파가 없어서 양파랑 부추를 좀 넣었어. 하고 요거는 우리 취향이고 시온이 취향은 요즘 젊은 사람들 취향은 버터를 넣고
비빈다고?
비벼 먹어도 맛있어.
수저는 안 주네.
아, 미안해. 아, 그랬구나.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자, 여보 한번 먹어봐. 아, 맛있겠다. 요거 좀 비벼 먹어보고, 나 요거 비빌래. 간장을. 이거 특제 소스라 진짜 맛있거든. 자.
아, 이거 화력이 좋네.
맛있다. 어때?
맛있네. <laughs>
음식 못하는 은영이가 전복 요리 잘하지? 진짜 맛있어. 근데 나는 여기에다가 얘도 넣고 싶어. 한번 해 먹어볼래. 요즘 젊은 시대 맛으로. 아, 저 화력 장난 아니네. 버터밥이다. 아, 조금만 비벼봐. 완전 고소함이 달라. 얘 반절, 얘 반절. 응? 자기야. 자, 여보. 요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나 젓가락도 잘 먹어. 아, 진짜 맛있다. 아, 누가 치킨을 먹어. 아, 이 맛이구나. 젊은 사람들 맛. 근데 입에 착착 갱겨. 받아줘. 네, 회장님. 네, 회장님.
자, <clears throat> 오늘 은영이가 만든 전복밥 한 그릇 다 비웠습니다. 까칠한 저희 남편도 한 그릇 다 비웠습니다. 난 한 번도 칭찬받은 적 없는데 오늘 처음 받은 것 같아요. 여보 어땠어?
맛있었어.
봐봐. 여러분 보셨죠? 다음 이 시간엔 또 다른 요리로 우리 만나요.